제품 코드를 간략히 말씀드리면 생산부터 판매, 에이에스까지 명품 브랜드 시스템을 움직이는 중심입니다. 일. 명품 브랜드 가방 제품 코드. 명품 브랜드들의 제품 코드 체계는 완전 복잡하고 브랜드 정체성하고 공급망을 다 읽을 수 있는 비밀 언어 같은 느낌입니다. 딱 한 줄로 말하자면 명품 가방 코드는 디자인, 소재, 사이즈, 컬러, 라인, 시즌 이런 정보를 암호처럼 압축해 둔 것입니다. 여기서 대표 브랜드 몇 개만 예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브랜드별 제품 코드 체계 Louis Vuitton 핸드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Louis Vuitton 핸드백은 M 또는 V 등 코드로 시작하는데 이는 소재 및 라인을 뜻합니다. M은 모노그램 또는 일반 가죽 라인, N은 다미에 라인, A, B, C 이것은 일부 한정 특수 라인을 뜻합니다. 코드 구조 예를 보겠습니다. 엠 사일일삼, 여기서 M은 모노그램 계열이고 사일일삼은 가방 모델 고유 번호입니다. 숫자만 보고 사이즈, 스타일 변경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Gucci 브랜드의 제품 코드 체계를 알아보겠습니다. Gucci는 여섯 자리, 다섯 자리 구조가 많이 보입니다. 예로서 Gucci의 제품 코드 오사칠이육공 구씨이에스티 경우 앞에 여섯 자리는 모델 번호, 즉 스타일 아이디가 되겠고 뒤에 다섯 자리는 색상, 소재, 디테일 코드 조합이 되겠습니다. 같은 스타일 디자인의 가방이라도 색상이 바뀌면, 즉 다른 색상의 가방이면 뒤에 코드가 바뀝니다. 사. 브랜드별 제품 코드 체계 Prada. Prada는 알파벳과 숫자의 조합이 핵심입니다. 예로서 일 비지 사삼구 제트케이아이 에프 공공공이 제품 코드의 경우 앞부분 일 비지 사삼구는 스타일, 즉 제품, 어, 형태 코드가 되겠고, 제트케이아이는 소재, 패턴 이런 부분의 코드가 되겠습니다. 뒤에 에프 공공공이 이 부분은 컬러 코드가 되겠습니다. 색상 코드는 F 플러스 네 자리 숫자로 고정 패턴이 많습니다. 오. 브랜드별 제품 코드 체계 Chanel. Chanel은 시즌 코드가 매우 중요합니다. 예로서 앞에 에이 공일일일이 이 부분은 classic flap bag medium 사이즈를 나타냅니다. 와이 이오오 칠삼 이 부분은 소재, 퀼팅, 하드웨어 조합을 나타냅니다. 뒤에 구사삼공오는 컬러, 디테일 부분을 나타냅니다. Chanel은 시즌을 숫자 플러스 알파벳으로 표기하는데, 예를 들어 이십사 비 같은 경우 이천이십사 년 후반기 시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Chanel은 동일 모델도 시즌에 따라 그 희소성이 크게 차이가 나고 따라서 가격 또한 큰 차이를 보이게 됩니다. 육. 브랜드별 제품코드 체계 Hermes. Hermes는 공식적으로 제품코드 표기 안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거의 장인정신 마케팅이죠. 다만 내부적으로는 다음 정보가 들어갑니다. 모델, 사이즈, 소재, 하드웨어, 스탬프. 예로서 버킨 삼십 토고골드 지에이치더블유 Z 스탬프 이 부분을 해석해 보면 버킨백 모델의 삼십 사이즈로 토고골드 가죽을 쓰고 하드웨어는 금장식을 썼다. 그리고 블박 처리해가지고 제작연도, 공방, 장인을 알아볼 수 있게 했구나 하고 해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 완전 고급 버전의 표기력입니다. 칠. 한눈에 보는 비교 테이블. 앞에서 말씀드린 명품 가방들의 제품 코드를 아래와 같이 테이블로 작성해 보았습니다. 명품 가방의 제품 코드는 진품 확인한다든지 매장의 재고관리를 한다든지 시즌을 차별화, 또 가격을 차별하는데 의미가 있고 사용되고 있습니다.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브랜드의 전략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특히 Chanel, Hermes는 시즌 제작 정보가 가격에 직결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팔. 제품코드. 가방 제품의 모든 정보를 축약한 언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Prada 제품 코드를 해독해 보면 앞에 부분부터 해석을 쭉 해보면 토트백 가방에 사피아노 가죽을 사용했고 블랙 칼라, 금장식과 medium 사이즈다 하는 내용들이 이 제품 코드에 들어가 있습니다. 한 줄짜리 코드에 가방의 정체성이 다 숨어 있는 셈입니다. 구. 제품 코드 실제 활용. 가방 공장에서 어떻게 활용될 수 있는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실제 활용 부분을 예로 들어 적어 드렸습니다. 일. 생산관리부터 오. 고객 서비스 및 에이에스까지 대략적으로 활용되는 부분을 아래에 적어 드렸습니다. 사 번 내용 중에 exotic 가죽 버전 이 부분이 이해가 안 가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 보충 설명드리면, exotic 가죽 버전이라고 말씀드린 거는 exotic 자체가 희소성이 있는 가죽을 의미합니다. 꼭 악어가 아니더라도 소가죽이 아닌 뱀, 타조 이런 희소성 있는 가죽을 exotic 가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같은 디자인이라도, 즉 Prada 제품 코드에서 제트케이아이 부분이 소재인데 이 부분이 소가 아니고 악어다 그러면 제품 코드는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다른 라인에서 생산되게 되고 가격은 두 배에서 열 배 상승한다, 그 뜻으로 말씀드린 겁니다. 제품 코드는 생산 관리부터 에이에스까지 명품 브랜드 시스템을 움직이는 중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십. 제품코드와 연결되는 주요 정보 체계를 카테고리 예를 들어서 설명해 놓았습니다. 그 예와 설명 부분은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큰 카테고리를 말씀드리면 제품 개발 정보, 자재 관리, 공정 관리, 품질 관리, 비용 원가, 유통 물류, 고객 서비스, 시즌 및 컬렉션, 이러한 카테고리와 제품 코드는 연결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즉, 이 모든 게 한 제품 코드에 묶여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제품 코드의 실제 활용 간단한 시나리오를 들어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일 비지 사삼구 제트케이아이 에프 공공이 이 제품 코드라면 이 제품 코드는 도면번호, 소재, 색상, 공정코드, 부자재, BOM, SKU 이 모든 카테고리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공정코드나 라우팅 코드 이 부분은 제가 smart factory 분야를 다룰 때 제 영상에서 좀 더 깊이 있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이 제품 코드가 공정 코드와 맞물려 있고 연결되어 있다는 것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이 공정 코드 중에 예로서 워크스테이션 백이가 핸들 작업이고 에스티 이공삼이 본체 조립, 그 다음에 에스티 삼공오가 edge painting 공정인데 edge painting 공정에서 작업한 게 불량이 발견됐다고 했을 때 만약에 이 공정이 아니고 아웃소싱이나 다른 OEM 공장에서 제작한 동일한 가방이 리콜 돼야 되는지를 판단할 수 있게 됩니다. 아웃소싱 경우는 에스티라는 표현, 에스티 삼공오라는 표현을 안 쓰고 아웃소싱이기 때문에 오에스 삼공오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뭐 에스티 삼공오 다시 일, 이, 삼 이렇게 할 수도 있겠고요. 그거는 코딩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달라지겠습니다. 여하튼 에스티 삼공오 공정 코드를 가진 가방으로 불량 리콜의 범위를 축소 한정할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AS 범위가 줄어들겠습니다. 그만큼 시간과 비용을 줄일 수 있게 되겠습니다. 이 말은 추적성이 완벽하게 보장된다는 의미입니다.
십이. 공장에서 사용되는 주요 관리 코드 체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코드명을 말씀드리고 예시 및 그 의미, 목적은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요 관리 코드에는 제품 코드, Color Code, 소재 코드, 부자재 코드, Pattern 코드, 공정 코드, BOM 코드, 원가 코드, 큐씨 코드, PO Batch 코드, 라인 코드, Work Order 코드, 바코드, RFID, QR 코드 등이 있습니다. 좀 더 디테일한 부분은 제가 지금 준비 중인 smart factory 구축 방안 관련한 유튜브에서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 예시와 의미, 목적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드들 간 연결 구조, 핸드백을 예로 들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스타일이 제품의 핸드백 스타일이 나왔을 때 이 스타일은 패턴이나 BOM, 자재, Trim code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Work order가 있고 작업지시서는 또 라인 코드, 공정 코드하고 연결이 됩니다. 큐씨는 batch나 RFID 이 코드하고 연결됩니다. 자, 그러면 패턴은 다시 work order랑 연결되고 work order는 또 큐씨 코드하고 연결이 되겠습니다. 즉 제품 코드 그 스타일이 모든 코드의 중심이 되어 있습니다. 데이터가 선형으로 이어져서 불량 원인 추적이나 수량 통제, 원가 절감이 가능해집니다. 그 추적성에 대한 실무 예는 우측에 적어 놓았습니다. 앞부분에서 설명드린 예와 중복되는 부분이 있어서 생략하겠습니다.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공정, 패턴, 작업 지시, 큐씨, 추적 이런 모든 걸 이어주는 그 중심 디엔에이가 제품 코드라는 것입니다. 십사. 제품 코드 왜 이게 중요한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명품은 디자인이 조금만 달라져도 가격이 수십 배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브랜드는 제품 코드로 가격 차별과 품질 차별을 전략적으로 실행합니다. 예로서 같은 디자인의 가죽이 바뀌면 소재 코드가 바뀌게 되고 그 소재에 따라서 회수성이 있는 부분이나 그 가-, 핸드백의 분위기를 고급스럽게 내줄 수 있는 소재가 사용됐다면 그 가격은 세 배, 열 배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또한 브랜드에 따라서는 에스에스 시즌 그리고 에프더블유 시즌, 이 시즌 코드가 바뀝니다. 그러면 그 핸드백의 회수성에 따라서 가격이 차이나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제품 코드는 도면, 공정, 소재, 재고, 가격 전부를 연결하는 핵심 고리 역할을 합니다. 가방에 관심을 갖는 분들이 이 코드를 이해하면 각 공장부터 백화점까지 다 보게 됩니다. 이것으로 제품 코드에 대한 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